선수의 움직임도 좋았고 그것을 예측하고 아주 정확하게 잘 연결했는데 지금 아주 위기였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튼톱 선수의 진가를 느끼게 하는 아주 기가 막힌 크로스였습니다.
네. 시간이 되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가는가, 이런 것이 우리가 강팀하고의 경기할 때 우리가 해야 될 방법이거든요.
자, 알튼톱 그대로 오른발 슈팅. 여기서 다행입니다.
정선종 골키퍼도 수비수들에게 슈팅을 허용하지 말라는, 미드필드 지역에서 저렇게 슈팅하기 허용해서는 안 되고 조금 더 수비하는 선수들이 앞에 나가서 서면 슈팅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네. 자, 벨레졸루가 올렸고요. 아, 상당히 그 날카로운 각도네요. 자, 흘러 넘어옵니다. 그대로 슛! 이것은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 위치죠.
네. 아, 뛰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서 있다가 받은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으면서 슈팅이 바로 헤딩이 연결이 되는 상황에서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좋아요.
자, 오른쪽 연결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오른쪽 측면에서 가운데 연결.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지동원 선수 겨냥해서.
지동원 선수를 겨냥한다는 것이, 강하게 크로스를 한다는 것이,
네. 자, 그러나 한국 뭔가 실마리를 잡은 느낌입니다.
네. 그렇죠. 역시 박주영 선수,
자, 오버래핑도 들어가고요. 박주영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자, 정면에 좋은 기회. 그대로 슈팅! 아, 살짝 빗나갑니다. 굴절이 된 것 같은데요.
네.
남태희 선수의 슈팅.
남태희 선수.